안녕하세요, 리뷰달달입니다. 오늘은 영상 마지막에 노트북 거치대를 드리는 구독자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매주 할인 중인 노트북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노트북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다 보면 생각보다 노트북 이외에 많은 주변 기기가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블루투스 마우스와 키보드, 노트북 가방, 멀티포트 등이 있는데요. 사실 그 중에서도 가장 필요한 제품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노트북 받침대입니다. 일반적으로 눈높이에 맞춰서 사용하는 데스크탑과 다르게 노트북은 흔히 책상에 그냥 올려놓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사용하시다 보면은 목과 어깨, 손목의 뻐근함도 느껴지고 장시간 이러한 자세를 유지할 경우에 거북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아무래도 노트북은 휴대성 때문에 디스플레이가 일반 모니터보다는 작습니다. 그로 인해서 작은 디스플레이를 낮은 위치에서 장시간 놓고 사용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피로감이 증가하게 됩니다. 그러니 보다 건강한 노트북 이용을 위해서라면 노트북 거치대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렇다고 일일이 직접 노트북 거치대를 알아보기엔 세상에는 너무나 많고 다양한 노트북 거치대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노트북 거치대를 고민하던 중에 괜찮은 노트북 거치대가 광고로 들어왔습니다. 바로 데이플랜의 DLC-360입니다. 단순히 광고라고 스킵하지 마시고 직접 사용한 실사용 후기 리뷰를 보시고 노트북 거치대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제품 고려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일단 노트북 거치대에서 중요한 것들 위주로 알아보겠습니다. 제품을 받아서 열어보면 깔끔한 실버 색상의 알루미늄 소재로 이루어져 있는 외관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마감 상태도 양호했는데요. 이미 완성된 상태로 제품이 오기 때문에 내가 조립하다가 부실하게 조립될 일도 없고 번거로움도 덜어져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게다가 노트북 거치대인 만큼 발열과 통풍에도 도움이 되게 설계가 되어야 하는데 하판이 닿는 곳에 통풍이 잘 되도록 디자인되어 있어서 제품의 발열에 대한 부담을 덜어줬습니다. 디자인적으로는 흠잡을 데 없는 깔끔한 노트북 거치대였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본 건 무게였는데요. 노트북 자체가 휴대성을 중시한 제품인 만큼 거치대가 지나치게 무겁다면 사실상 배보다는 배꼽이 더 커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다행히 이 제품은 860g의 무게로 비교적 가벼운 무게로 휴대하기에도 좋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건 안정감입니다. 보통 이 정도 무게가 되면 제품의 안정감에 대해서 불안함을 가질 수도 있는데요. 일단 노트북을 올려놓은 면에 고무 패드를 붙여서 노트북이 미끄러지거나 제품을 올려둘 때 스크래치가 일어나지 않도록 만들었습니다. 패드 자체 면적도 넓게 되어 있어서 제품을 올려놓고도 안정감 있게 사용이 가능했는데요. 해당 제품은 360도 회전을 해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안정성이 더욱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이런 360도 제품은 일반적으로 고정형 노트북 거치대보다 사용자 편의성이 높은데요. 보통 노트북을 서브 컴퓨터나 서브 모니터로 쓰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원하는 방향으로 그때그때 노트북을 회전할 수 있기에 훨씬 만족스러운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무게감이 없이 휙휙 돌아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빡빡함을 유지해서 제품 회전 시에도 안정감 있는 이동이 가능했습니다. 게다가 높이나 각도 조절도 자유롭게 조절하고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높이와 각도 조절할 때 너무 빡빡하길래 무슨 문제가 있나 생각했는데요. 자세히 알아보니까 배송 시에 흔들림으로 인한 파손을 방지하고자 출하 시에 조인부를 꽉 조여서 배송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곳의 조인부를 푼 다음에 자신이 만족할 만한 움직임이 가능할 정도로 조여줘서 사용하면 훨씬 쾌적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실제로 내 입맛대로 높이와 각도를 조절하고 얼마나 안정감 있게 사용이 가능한지 거치대 15.6인치에 2.3kg의 노트북을 올려놓고 직접 타이핑을 해봤습니다. 타이핑을 하는 동안 흔들림이 없고 앞서 말했듯 넓게 들어간 고무 패드 덕에 노트북이 미끄러지거나 흔들리는 일이 없었습니다. 노트북을 거치하는 부분이 1.5cm로 타이핑 시에 손목에 닿거나 간섭하는 걸 최대한 줄였습니다. 노트북뿐만 아니라 태블릿 같은 디바이스를 올려놓고 쓰기에도 용이해서 다양한 전자제품과 호환이 가능했습니다. 마지막 안정성 테스트로 집에 있는 덤벨을 한번 올려봤는데요. 흔들림 없는 편안함을 보여줬습니다. 이 정도면 안정감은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가격대의 편의성도 있으면서 안정감 있는 노트북 거치대를 찾는 분들에겐 이만한 제품이 없어 보입니다. 물론 광고다 보니까 좋게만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요. 현재 데이플랜에서는 제품 사용 후에 불만족스러운 경우에 무료로 100% 반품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배송 자체도 당일 발송으로 진행하고 있고 빠르게 제품을 받아보고 사용한 다음에 본인이 제품을 사용할지 말지 결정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구매 후에도 1년간 무상 AS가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서비스 측면도 확실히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DLC-360 출시와 함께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오늘 소개드린 제품은 데이플랜의 신제품으로 현재 200대 한정으로 28% 추가 할인된 가격인 34,800원에 판매 중입니다. 여기에 현재 구매 고객 전원에게 노트북 웹캠 커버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베스트 리뷰 당첨 시에는 네이버 포인트 10,000원도 지급된다고 하니까 댓글 남겨서 포인트까지 챙기고 포토 구매 작성까지 할 경우에는 스타벅스 쿠폰도 한 장 증정한다고 합니다. 이 정도면 구매한 가격만큼 뽕 뽑고도 남을 정도니까 혜자스러운 이벤트 구성 같습니다. 저 역시도 현재 일주일간 실사용하고 있지만 너무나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실버 색상의 쿨링 시스템을 고려한 디자인, 제품 안정성과 휴대성을 고려한 디테일한 마감, 360도 회전을 통한 편의성까지 현재 노트북 거치대를 고민 중이신 분들에게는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360도 거치대 이외에도 접이식 거치대나 고정형 거치대도 판매 중이니까 본인 취향에 맞게 제품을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데이플랜에서 노트북 거치대 3개를 지원해주셨습니다. 댓글에 노트북 거치대가 필요하신 이유와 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노트북 거치대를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진행 방식과 기간 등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리뷰가 달달한 리뷰달달했습니다. 감사합니다.